그래.
바닥을 더 많이 찍어.
<laughs> 그러게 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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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휠 가지고 뭐라 그러더라. 이.
어, 휠 가지고 타이어 휠 잘 가라.
자동차 휠. 자동차 휠. 아, 카페 패스. 커피, 첫 번째 커피숍. 여기 어디라고 그랬냐? 뭐 바이로닉?
바이로닉, 바이로닉스,
연수 뒷모습만 찍어줄게 너. 어, 바이로닉, 바이로닉 에스프레소 뭐였어?
바이로닉스
바이로닉스인가? 어, 바이로닉 뭐 에스프레소 어쨌든 멋있네. 바로 바닷가 앞에 있어서. 그지? 여기 바로 바닷가 앞에 있어서 여기 좋네. 아니 이렇게 카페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더라고. 이쁜 카페들도 많이 찍는데 뭐 삼십 초면 됐어. 맛이 어떠세요?
별 네 개.
별 네 개? 어, 맛 인정? 여기 커피 맛있다네요. 별 네 개. 예, 여기 커피 전문가 제 친구가 별 네 개라면 괜찮은데요. 자, 제주도 돼지고기 흑돼지. <laughs> 흑돼지 목살.
흑돼지 목살.
오케이. 아, 조금만 이게 그냥 김치가 맛있다 나는. 여기 제주도식 김치 제대로인데 여기? 나 김, 김치가 고사리, 고사리도 맛있어.
나는 이, 나는 이 고사리가 궁금해, 고사리.
내가 먹어봤는데. 먼저 먹으면 아, 이런 것보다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. 제주도 고사리.
그 이게 독특해 맛있어 이거.
브로, 브로콜리?
독특한데, 어, 절임.
아, 브로콜리 절임은 뭐. 나는 이게 김치가 마음에 들어. 제주도식 김치. 김치나 한 포기 먹고 가야 되겠다. <laughs> 너는 목까지만 찍어줄게.
에서 볼 수 없는 어?
응, 응.
항정살 두툼한.
아, 항정살.
두툼한 항정살이 두툼해.
두툼해.
왜냐면 서울에서는 항정살이 얇어.
아, 인정, 인정.
무슨 씨발 회 초밥처럼.
그렇지. 음.
그치?
<laughs> 어, 두툼하네.
근데 여기서 두툼한 항정살이.
음.
그렇지만 존나 비싼 흑돼지는 아니라는 거.
어. 어. <laughs> 백돼지.
백돼지라는 거.
어, 그렇지.
흑돼지 항정살은 더 비싸다.
아, 오케이.
어.
인정. 어, 항정살 오랜만에 먹는다, 나도.
아니야, 진짜 맛있을 거야. 거짓말 안 하고.
어, 어. 뭐, 방금 전에는 목살 먹고, 흑돼지 목살. 오케이. 먹어보자. 자, 레이지펌프 view가 죽이죠? 우리 멋쟁이 연수장과 같이. <laughs> 아, 멋있어. 여긴 레이지펌프인데 좋네. 이따가 바깥에 한번 또 찍어봐야 되겠네요. 레이지펌프, 레이지펌프. <laughs> 먹는 걸 찍어줄게 내가. 어, 잘 먹네. 오, 거기 난 나오면 하나 찍어야지. 야, 이래서 촬영 기사가 필요한 거보다, 그지? 촬영해주는 사람이 편하잖아. <laughs> 아니야? 김치는 괜찮아? 김치. 네. 오, 이렇게 나오네. 근데 깍두기는 좀 쓰고 김치가 낫다. 깍두기는 좀 쓰네 오늘. 멋있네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좋네 여기. 뷰가 좋네. 어, 여기는 원앤온리라는 커피숍이 왔는데, 아, 크네요. 뷰가 좋네 여기. <laughs> 뷰가 좋구만. 바로 해변도 앞에 있고. 여기 이제 루프탑입니다. 어, 밖에 산방산이 바로 뒤에 있고 좋네요. 여기도 이렇게 이쁘게 돼 있네요. 어, 커피 나왔네요. 짜그만 하네. <laughs> 여기가 짬뽕밥 맛집이네. <laughs> 그지? 인정? <laughs> 삼선 짬뽕밥. 아, 제대로네 여기. 로컬만 오는. 여기가 로컬 맛집이네. 여기 또 와야 되겠다. 아, 야래향. 예. 여기는 관광지가 아니라서, 예. 여기 짬뽕밥 먹었는데 맛있습니다. 웬만한 데보다 훨 낫네. 일픽! 제주도 일픽. <laughs> 우, 눈이 옆으로 오네요. 옆으로 와. 제주도에. 어. 와, 밖에 보이지도 않네. 우, 우. 야래향 또 간지. <laughs> 야래, 야래향 또 왔습니다. 이틀째 연속으로 먹으러 오기. 아, 뭐 먹냐? 어쨌든 야래향이 괜찮다. 우후, 눈, 눈이 엄청 많이 와서.
너는 뭐 먹을 거야?
뭐 너랑 섞어서 먹자. 뭐 짜장면 볶음밥 뭐 이렇게. 와, 제주도 이렇게 눈이 많이 오니. 아, 대박.
자, 삼선볶음, 아, 삼선 짬뽕밥. 오, 뭐 이건 뭐냐 그냥 볶음밥. 아, 삼선볶음밥, 짜장면.
삼선볶음밥.
아, 맛있게 먹겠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역시 여기서는 뭘 시켜도 맛있네. 아, 짜장면도 맛있고 삼선볶음밥 다 먹을 수 있, 있겠나요?
아, 껌이, 껌, 껌이지.
과연? 어? 어, 제 친구가 이걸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나, 뭐, 저, 나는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어. 아, 완전 근데 내용물이 너무 실해. 이 삼선 짬뽕. 아, 삼선 짬뽕 밥. <laughs>
노쇼, 노쇼는 생각을 못했네.
제주도에 언제 이렇게 눈이 많이 온 걸 찍겠냐?
칠육오칠 번님이 네 시?
그지?
어, 네 시도 있네요. 어, 아니면은 그 시, 시간 네 시도 있죠.
뭐 오늘도 조심해냐? 진짜 세기말 제주다.
눈 오는 게 근데 담기긴 너무.
어, 아니 그 느낌이 잠겨. 요즘에는 고화질이라 잠기더라고. 담배 피우려고 세우셨나? 우후! 배 타고 녹동에 갑니다. <laughs> 비행기를 못 타서 배 타고 녹동에 가고 있어요. 오, 대단하네. 오, 오, 대박. 오, 판타스틱. 그래도 저 멀리 제주도가 보이네요. 오, 안녕 제주도. 오, 씨. 장난 아니네. 제주도. 바이바이 제주도.